신앙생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우리 왜 방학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주님께 은혜 받는 일은 방학이 없으며, 숨을 쉬는 일도 방학이 없으며, 먹는 일도 방학이 없으며, 세상을 떠나는 일도 방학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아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셨어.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죄가 뭐예요? 잘못 걸어갔다는 거였잖아요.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넘어지고 세상에 정말 똑바로 살기가, 제대로 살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다. 나는 세상에서 잘 산다고 말하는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온 거다. 그래서 사단은 자꾸 우리의 과거를 붙들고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주님은 일어나, 괜찮아, 괜찮다니까 나랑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 일어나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라. 이게 바로 주님이 오신 목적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어떤 근거로 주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바로 십자가에서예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수치의 대가를, 우리의 질병의 대가를, 우리의 고난의 대가를 지불하시려고 그분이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 그리고 맨 뒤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 이루었어 그럽니다. 내가 다 이루었어. 이게 뭐예요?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었단 말입니다. 그게 공의라는 거예요. 그게 공의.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짐을 어디서 벗어? 십자가 위에서 벗어야 해. 우리가 우리의 예수님을 어디서 만나요? 십자가에서 만나야 돼. 그러므로 예수의 은혜를 누리란 말은 십자가에 오라는 말입니다. 우리 거기서 주님이 만날 것이다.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날 것이다. 십자가 앞에서 내가 너를 만날 것이다. 주님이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여기서 다 이루었으니, 내가 여기서 다 성취를 하였으니, 내가 여기서 다 역사를 만들었으니 여기서 만나자. 그리고 그 피 묻은 몸으로 우리를 품에 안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가 원하는 주님은 나를 구원시키지 못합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 와야 해. 바로 예수의 은혜는 십자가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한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내가 다 했어. 그러니까 그 은혜를 너는 뭐 하라고? 누려라. 누려야 한다. 십자가상에서 나를 위해 대가를 지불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나에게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고 고난의 대가를 지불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일의 대가를 지불하신 주님, 내가 그 대가를 누리며 살게 하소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게 하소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깨닫고 붙들리게 하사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한날을 살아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